안녕하세요. 쓸데없이 공부 많이 하는 언니들 쓸공언니입니다. 저는 쓸데없이 관리 많이 하는 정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쓸데없이 열정이 넘치는 최열정입니다.
아, 예, 아유.
<laughs> 너무 오랜만에 <laughs> 와가지고 우리가.
<laughs> 그러니까요. 한 달 만에.
네.
아유, 갑자기 입이 굳었어, 입이.
굳었어요, 지금.
예, 한 달을 업로드를 못하고 만나지도 못했잖아요.
긴장이 되네요. 처음 하는 것처럼.
예, 약간 신인의 마음으로. <laughs>
저희가 이제 3월 동안 많은 일이 있었잖아요.
아, 그놈의 오미크론, 진짜.
네. 네, 오미크론을 피해가지 못하고 저도 오미크론이 걸렸는데 이게 후유증으로 목소리 돌아오는데 한 2주 걸린 것 같더라고요.
예. 아우, 고생하셨어요, 진짜.
네, 거기다 이사까지 해가지고 정신이 너무 없어가지고 아, 빨리 해야겠다는 마음만 있고 할 수가 없었어요, 진짜.
예. <laughs>
아유.
아, 진짜 격동의 3월이었네요, 진짜.
<laughs>
아유, 이렇게 비자발적으로 휴식기를 가졌잖아요, 우리가.
네, 맞아요. 네.
근데 저는 사실 업로드를 안 해도 별 반응이 없을 줄 알았어요.
어,
아, 근데 그 어떤 구독자분께서 업로드 언제 되냐고, 아우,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고맙게도.
맞아요. 눈물 흘렸잖아요, 저희가. <laughs>
아우, 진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진짜. <laughs> 그래서 이제 약간 휴식기 동안 살짝 다운됐었는데, 아우, 그분 덕분에, 예, 에너지를 받았습니다.
네. 맞아요. 너무 감사해요, 그분한테. 누군지는 모르지만 진짜 그렇게 저희한테 댓글을 달아주신 분한테 진짜 절하고 싶어요. <laughs>
예, 진짜. 아우, 정말 복 받으실 거예요. <laughs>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가 정말 이 방송 제작 에너지가 생겼어요.
네, 맞아요.
예, 자, 오늘 기운내서 한번 해봅시다.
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어떤 공부를 해왔냐면요.
네.
컴퓨터 칩. 예, 저번에 이제 그 전기차 얘기하면서 <laughs>
제가 컴퓨터 칩이 반도체 칩인가요? 막 이런.
저도 그걸 잊을 수가 없어요. 아, 놀리는 건 아닌데.
<laughs> 아니, 근데 저는 진짜 이 컴퓨터랑 뭐 IT 이쪽이랑 너무 거리가 멀거든요.
예. 그쵸. 대부분의 여성들이 이렇게 제가 이렇게 여성을 싸잡아서 얘기하는 건 아니고, <laughs> 그냥 대부분이 그래요.
응.
자기, 예.
언니, 이과인가요?
저 이과잖아요.
공대예요? 공대는 네.
공대는 아니고요. 생물학과.
아, 저도 이과긴 한데 저는 이제 이렇게 같이 교차 지원 되는 그런 학과를 가가지고 그리고 뭐 나는 그리고 또 특히나 나는 컴퓨터를 싫어했어요.
예. 아, 그러셨구나.
이게 컴퓨터 작업하는 게 너무 좀 나한테 안 맞는 거야, 처음에. 그래가지고 근데 컴퓨터 하는 남자랑 결혼했지.
원래 반대로 만나잖아요. 반대로. <laughs> 그렇구나.
네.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사실 저도 뭐 IT 잘 알지 못해요.
음,
근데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 이제 요것도 쓸공 중에 하나인데 그 정보 처리 기사라는 자격증이 있습니다.
네. 어, 그거 땄어요?
아니요, 땄으면 좋았는데. <laughs> 제가 이게 초등학교 5학년 때 컴퓨터 학원을 다녔어요.
아,
근데 제가 이제 원체 영어를 좋아하다 보니까 영어를 어릴 때부터 좋아했거든요.
아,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컴퓨터를 빨리 배우는 거예요. 컴퓨터가 영어로 돼 있잖아요. 뭐 명령, 예.
맞아. C, C, 뭐 이런 거, Insert 뭐 이런 거 했던 거 기억나.
예, 이제 베이직, 뭐 코볼 옛날, 아주 옛날. 예, 맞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좀 컴퓨터 배우는 게 빨랐어요.
어,
그러다가 이제, 이제 학원에서, 자, 그 정보 처리 기사라는 게 있는데 한번 해봐라.
어,
그래가지고 이제 5학년 때 <laughs> 언니 오빠들이랑 시험을 보러 갔는데 그때 그 신분증을 가져가야 되는데 신분증이 없어가지고 주민등록 등본 뛰어가서 막 그 시험을 보고 막 그랬거든요.
음,
근데 결론적으로 아무리 공부를 잘해도, 아, 공부라기보다 뭐 이제 하여튼 그 달달 이렇게 외워가도 이게 이제 제가 <clears throat> 초등학생으로서 이제 쌓여있는 배경 지식이 없으니까 결국 합격을 못했고, 그게 결국은 땄어야 되는데 제가 포기를 해버렸네요.
음. 그치.
<laughs> 근데 이제 그때부터 저는 근데 컴퓨터 사실 되게 좋아하긴 했어요.
어, 아,
컴퓨터도 좋아하고 막 사달라고 아빠한테 졸라서 막 좀 일찍 컴퓨터도 막 사고 막 PC도 사고 그런 편이에요.
어, 그치. 이런 IT 기기 먼저 이렇게 되게 궁금해하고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예, 제가 약간 그래요.
먼저 사야 되고,
예, 그래서 얼리 어답터예요. 약간 <laughs> 그 아이패드가 아니라 아이팟 처음 나왔을 때도 제가 좀 빨리 산 편이었거든요.
어, 어, 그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기사들도 되게 열심히 읽어요. 그래서 이제 잘 모르지만 하여튼 과거 쓸 공력인 여기서 그만하고.
음, 음,
<laughs> 그래서 예. 이제 안 그래도 이제 전기차에 요새 제가 관심이 많은데 그 전기차에서 이제 빠질 수 없는 이야기가 또 컴퓨터 칩이더라고요.
네. 그랬죠.
예, 그래서 이제 컴퓨터 칩에 대해서 뉴욕 타임즈의 기사가 나왔길래 이제 열정 씨랑 또 같이 얘기를 해보려고 이제 읽어왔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모든 일이 요새는 컴퓨터로 처리가 되잖아요.
맞아요.
그죠?
이제 컴퓨터 모르면 안 될 것 같아요.
그쵸. 아, 근데 어떨 때는 이제, 아, 이거 컴퓨터 오류 나가지고 내 통장에 있는 돈 막 갑자기 빠져나가고 그러면 어떡하지?
어, 어.
뭐 그런 걱정도 많이 하는데, 그런데 그렇게 중요한 컴퓨터 칩이 에러가 예전보다 되게 많아졌대요.
그러니까. 어. 네. 예전보다 더 많아졌다고요?
더 많아졌대요. 그게 되게,
아니, 기술이 사실 상식적으로 기술이 발달을 하고 있는데 에러는 더 많아진다는 게 좀 이해가 안 가는데.
예. 그쵸. 줄어야 맞는 건데 에러가 더 많아졌다는 거예요.
예. 어, 더 복잡해져서 그런가? 그 프로세스가?
예. 이제 뭐 간단히는 그런데 이제 요렇게 한번 들어보시면 이해가 가실 거예요.
음, 음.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아, 집에 금고라도 사놔야 되나 막 이런 <laughs> 걱정이 들더라고요.
아, 다 인출해서.
예, 금으로 다 바꿔가지고.
금고에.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더 뉴욕타임스 2022년 2월 9일자 기사인데 이제 한 달 지나기는 했는데 이제 중요도가 커서 한번 같이 얘기를 나눠보려고요.
음, 음, 어, 그러네요.
그래서 컴퓨터 칩이 일단 무엇인지 한번 함께 알아봐요.
네네. 음, <laughs> 어려워, 어려워.
<laughs> 컴퓨터 칩이 무엇이냐. 자, 우리 컴퓨터 왜 뜯는 거 이제 본 적 있으세요? 누군가가 수리할 때?
그쵸, 옆에 가서 앉아서 보죠.
그쵸?
예.
근데 이제 컴퓨터를 뜯으면 왜 판때기 같은 거 막 복잡한 판때기 하나 나오잖아요.
응. 막 은색 이런, 막 이렇게 조그만한 거 막 이렇게 심어져 있는 거, 어.
예, 예, 맞아요. 거기에 이렇게 칩같이 빼곡히 박혀 있는 게 컴퓨터 칩이에요.
그게 칩, 칩.
그쵸? 예, 컴퓨터 칩이에요.
어. 네.
근데 그게 컴퓨터 칩인데, 이제 거기서 좀 더 들어가서, 왜 판때기 보면은 왜 엄지손톱만하게 네모난 거 까만 거 있죠? 예, 네모난 거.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죠? 거기 이렇게 그 끝에 이렇게 막 이렇게 무슨 해파리 발처럼 <laughs> 좀 달려있기도 하고.
IT를 이렇게 설명해서 되나?
예, 그거를 프로세서라고 해요.
어, 어, 프로세서.
프로세서. 프로세서는 뭔가 처리하는 기계잖아요.
음, 음,
그죠? 프로세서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제 프로세서 하면은 가장 쉽게 연상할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인텔 프로세서.
음. 아, 그 인텔 인사이드 딱 붙어 있는 거?
그죠? 예, 인텔 인사이드.
응, 네네.
그러면서 광고도 많이 하잖아요. 그게 이제 프로세서예요. 근데 이제 그 프로세서가 뭐냐? 프로세서는 사람으로 치면 뇌예요.
어, 되게 중요한 부분이네.
예, 네, 컴퓨터한테 뭘 해라.
어,
뭐 프린터 해라.
어,
계산해라. 그런 걸 다 칩, 그 프로세서가 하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사람의 뇌라고 할 수 있고, 그다음에 그 프로세서를 이제 뜯어가지고 그 속을 또 봐요. 들여다봐요.
어.
그러면 그 안에 컴퓨터 칩들이 있는 거예요.
프로세서 안에?
프로세서 안에.
안에, 어.
프로세서 안에 마치 도시처럼, 도시의 빌딩처럼, 그러니까 프로세서 안에 그게 막 이렇게 회로가 있는 거예요.
음. 어, 그 조그만 거 안에 막 그런 게 들어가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예. 예, 옛날에는 그거가 이제 막 컴퓨터가 냉장고만 했고 칩도 라디오만 했다고 해요.
음. 그치. 옛날에는.
<laughs> 근데 그게 이제 엄지손톱만 해진 거죠.
어,
그 프로세서가. 자, 그 프로세서를 뜯어보면 그 속에 이제 칩들이, 컴퓨터 칩들이 팍팍팍 박혀 있는데 이 칩들이 뇌세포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프로세서는 인간의 뇌, 프로세서 안에 있는 칩들은 뇌세포예요.
음, 내고, 어, 아니, 뇌세포, 네네.
예. 그래서 이 컴퓨터 칩은 또 이제 뭘로 구성이 되냐? 트랜지스터. 트랜지스터 어렵죠?
칩이 트랜지스터로 구성이 된다.
예, 트랜지스터.
어.
예. <laughs> 정말 그 기본 단위예요.
아, 제일 기본 단위로 말해.
예, 제일 기본 단위 트랜지스터.
어. 네.
이제 트랜지스터라는 거는 이제 뇌로 바꿔서 생각하면은 뇌세포 속에 신경 뉴런 있죠.
음,
우리 수능 때 시험 단골 출제 문제.
음, 음. <laughs> 맞아.
<laughs> 그죠?
<laughs> 지문에 많이 나왔었어요.
<laughs> 예. 그 뇌세포 속 신경 뉴런 같은 거예요.
예. 어,
그래서 트랜지스터라는 것이 이제 또 뭐냐? 반도체로 만들어져요.
어, 반도체.
그죠? 이제 반도체가 나와요.
어,
트랜지스터라는 것은 반도체로 만들어지는데, 예, 그 반도체냐 컴퓨터 칩이냐 막 헷갈려 하시는 그 반도체.
어. 그치, 그쵸.
그 반도체가 뭐냐면 반만 도체인 거예요.
반만 도체는 뭐예요?
예, <laughs> 도체는 전기를 통하는 물체란 뜻이에요.
<laughs> 아, 아, 그렇구나.
그래서 반만 전기가 통해요. 그래서 전기가 통할 때는 1, 안 통할 때는 0으로 인식을 하는 거예요.
아, 어, 1과 0만 있는 거네요.
예.
음.
그래서 우리 왜 중학교 때 이진법 배웠죠?
어, 맞아요.
그래서 컴퓨터가 모든 계산을 이진법으로 하는 거예요.
어,
근데 컴퓨터의 언어는 이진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ABCD를 쳐도 이 컴퓨터가 ABCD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에요.
어, 아니에요?
예, 이진법으로 바꿔서 0101 이런 걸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gasps> 엄청 똑똑한 아이네.
<laughs> 그쵸? 이진법을, 예, 이진법.
에, 나 이진법도 이해하지 못하는데, 우리는 십진법.
<laughs> 그죠? 이진법 천재.
예.
<laughs> 그래서 그런 식으로 컴퓨터가 작동이 가능한 거예요.
음,
그래서 가장 최소 단위는 트랜지스터라는 거.
음.
아, 근데 요 설명을 듣고 오히려 또 복잡하게 <laughs> 제가 괜히 뇌세포 얘기를 꺼내가지고 <laughs> 그럴 수도 있는데, 자, 그냥 쉽게 간단히 결론을 내리자면 컴퓨터 칩은 사람으로 치면 뇌세포다.
<laughs> 네. 예. 뇌세포. 음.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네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 컴퓨터 칩에 오류가 있다는 거는 마치 사람이 뇌세포에 오류가 있다는 건데, 그렇다면 사람이 이제 치매가 나 알츠하이머가 있는 거랑 비슷한 현상인 거죠.
음, 어, 그쵸.
컴퓨터 칩에 오류가 있으면.
어.
그죠? 아, 그래서 이제 이게 보통 일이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사람도 뇌에 문제가 생기는 걸 가장 고치기가 사실 힘든 거잖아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아, 컴퓨터 칩에 오류가 이렇게 중요한 칩에 오류가 증가하고 있다니까, 아, 겁나더라고요.
어, 음, 그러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너무 이제 추상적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현실 세계의 이야기로 다시 돌아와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laughs> 네.
현실 레벨.
네.
그 열정 씨 혹시 춘천에 있는 네이버 데이터 센터 한번 가보신 적 있으세요?
전 춘천은 안 가봤고, 제주도에도 뭐 있지 않아요? 제주도에는 다음이었나?
네.
무슨 뭐 컴퓨터 박물관인가?
아, 그런가요? 예.
거기 <laughs> 가봤던 것 같아요.
아, 박물관. 아, 좋네요.
네, 그래서 데이터 센터 이런 거는 못 봤네요.
아, 그래요? 저는 한번 추천드리는 게, 이제 거기 닭갈비도 맛있고 춘천 가면 <laughs> 카페도 예쁜 게 많은데 커피 한잔 하면서, 아, 이제 미래의 향기를 느껴보는 거죠.
음. 어, 그쵸. <laughs> 네.
그 데이터 센터를 보면서.
어, 거기 미래향. 아, 춘천에 있었구나, 그게.
예, 구봉산에 있는데 저는 그게 이제 거의 완공만 되었을 때 갔어요.
어, 네.
시설은 이제 막 들어가 있지 않고 이제 그 건물이 이제 완공됐을 때 가봤는데 저도 이제 우연히 닭갈비 먹으러 갔다가 <laughs> 커피 한 잔,
음, 음. <laughs> 닭갈비 좋아하시는구나.
네, 그랬다가 이제 커피 한 잔 먹으러 갔다가 그게 거기 있더라고요.
음. 어,
근데 이제 그 겉에서만 봤는데도 규모가 어마어마하고 예, 그 외양이 그 공상과학 영화에 나오는 그런 뭐 우주센터 같이 이렇게 생겼어요.
엄청 커요? 어, 그렇지. 응. 멋지겠다.
멋져요. 한번 가보세요.
응.
그래서 이 네이버 데이터 센터가 영국에서 이제 그 전문 잡지에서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데이터 센터의 하나로 꼽힌 곳이에요.
음. 어, 볼만하네요.
예, 그래서 제가 추천드립니다.
음.
그래서 이제 데이터 센터. 자, 데이터 센터가 뭐냐?
예.
이것도 좀 깜깜하시죠? <laughs>
<laughs> 사실, 그렇지. 데이터 센터가 뭘까라고 <laughs> 고민하고 있었어.
예, 뭐 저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 잘, 예.
뭐, 클라우드 이런 건가? 클라우드와 연관되는 거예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어.
그거 아시면 다 아시는 거예요.
아, 진짜 뭐, 이게 쓰다가 뭐 저장하고 이런데 클라우드에 저장을 하라고 하는데 이게 개념, 그래, 클라우드에 저장을 해야지라는 건 알겠는데, 그럼 클라우드에 저장하는 건 어디다 하는 거야?
예. 음. 예. 그게 바로 데이터 센터에 하는 거예요.
어! 이런 생각이 들거든.
예, 맞아요.
구름에 진짜 하는 거야. <laughs>
<laughs> 그쵸.
그러니까 이게 상상이 잘 안 돼요. 이게 미래 세계가.
네, 맞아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클라우드란 것 자체가 내 컴퓨터 하드에 저장하는 게 아니라 그 데이터 센터에 인터넷으로 데이터 센터 하드에 저장을 하는 거예요.
음. 전송을 하는 거. 그 전송을 어떻게 하는 건지 그잘 인터넷이 참 신기해요.
네. 인터넷으로요.
아주.
예, 예, 진짜. <laughs> 그래서 이제 데이터 센터가 뭐 하는 데냐.
음.
우리가 말하는 인터넷과 연결된 데이터를 모아두는 시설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곳에서 뭐 거의 모든 데이터가 다 저장이 돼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뭐 기업 데이터도 이제 클라우드 쓰는 사람들은 다 이제 돼 있는 거고, 뭐 우리 사진도 우리 예, 클라우드에 저장돼 있는 거는 네이버 클라우드에 저장돼 있다면 거기 있는 거예요.
많지. 응. 다 거기가 있는 거. 어.
사진이. 자, 이곳에는 이 데이터 센터에는 수많은 서버들이 있는 거예요. 이 서버 안에 수백만 개의 또 컴퓨터 칩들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음.
네. 그래서 이 컴퓨터 칩들이 이제 드물기는 하지만 찾아내기 어려운 결함을 가지고 있다는 이런 충격적인 소식인 거예요.
그럼 우리 데이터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거예요?
그쵸? 예.
어.
그래서 실제로 셧다운도 외국에서 많이 됐었다고 해요.
어.
예, 이제 뒤에 가서 더 자세하게 나올 내용인데요.
음. 네.
그래서 이 결함은 미리 발견하기가 어렵고, 이, 예, 어렵대요.
발견하기 어려워요? <laughs>
<laughs> 게다가 이게 문제가 이제 일이 터져야 그 존재가 나타나는 거야.
어. 알 수 있는 거구나.
그죠?
어, 병이 나야지 알 수 있는데 조기 진단이 안 되는 거네요.
예.
<gasps> 어,
그러니까요. 자, 이런 이야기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저 처음 들어봐요.
예, 저도 그래요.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불과 10년, 10여 년 전만 해도 이런 일이 별로
음, 음.